자 반갑습니다 유튜버 q 입니다 네, 오늘은 간만에 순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은 네, 두번째 스킬을 사용할 때 첫번째 스킬의 풀타임이 줄어들기 때문에 어, 정글링 같은거 할 때에도 이스 써놓고 이슬 왔다 갔다 거리면서 정글 챙겨 주시고요. 어플 아니 철학에 일단 먹고, 좀 먹고. 오케이 <놀람> 요렇게 <이렇게> 되면 <놀람> 이득이죠. 어. 일단 사 레벨 먼저 찍었으니까 이럴 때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드로 갈 경우에는 한사렙 구간. 그 이후에 팀한테 부탁해서 솔탑을 갈 수도 있지만 이런식으로 탑을 갈때에는 사례비오에 이렇게 오버파밍 해주면서 상대와의 성장차이 벌리는게 중요합니다 야 이게 끌려? 이거 일단 먹고 스마이 okay, 파트너. Oh. <laughs> 긴장감 넘치는데. <laughs> 아, 간만에 순해 가지고 좀 뭔가가 아쉬운 느낌. 숨 걷는 게 원래 이랬나? 무게중심을 너무 앞으로 두고 걷는데 <laughs> 어정쩡한 느낌. 오케이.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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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뺐어야 했는데 아, <laughs> 이거 내 실수다. 아..이거 성장은 조금 괜찮은데 솔라인 서다가 좀 애매모호해진 느낌 빠고 응. 미리 이건 또순 궁극기 팁인데 좀 끝나갈 때 쯤에 두번째 스킬을 써주시면 좀 미리 빠집니다 그니까 러 상대 CC기가 들어와도 못맞게 미리 빠질 수가 있습니다. 저것도 뭐 하나의 팁인데. 좋아요. 순 이렇게 1, 2. 1 쓰면서 두 번째 스킬 써주시면 필창을 맞추기가 좀더 쉽구요. 좋아. 그 다음 템으로는. 날개? 어, 날개 가주면서. 알게랑 날개랑... 테마도 상위템 있죠? 골든 어, 골든 아, 스페인인데 그 뭐였더라? 그 이름 이름이 <laughs> 어쨌든 테마도 상위템 올려주면 시너지가 좋은데 이건 아니지. 아 이거 지옥이다. <웃음> 끔찍해. <웃음> 영주 치는데 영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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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볼만 할 텐데 아 후프라가 이거 아 쉽다 이거 기내 혼자 가서 어 빨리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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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 아.. l i Pali, Pali, 아깝다 아 p 리 l i p 리 l i 지금 그로이 델템 가면서 너무 너무 잘려가지고 일단 운영 좀 하면서 영주 미니언 좀 처치하고 어후. 후반도 좀 힘든데 조합 자체가 귀네에다가 그레인저좀 약하거든요. 오. 라인 밀고 프랭코 궁이랑 지금 이제 누구냐 아카이 궁 빠졌을 때? 지금쯤 가면 9명 정도는 따질 수 있지 않을까? 프랭코가 아아뭐또 궁이 있어 <laughs> 와 진짜 프랭코는 끔직하다 <laughs> 안돼 x 라인 나 라인 일단 t 고 그림자로 일단 최대한 e s 진 걸고 살아야돼 살아야돼 오케이, 일단 고생 아... 됐어, 됐어. 혹시 몰라? 일단 최대한 버티면서 끝날 때까지 모르죠? 이렇게 골매 나왔고, 이제 골매에다가 날개 두개 시너지 엄청납니다. 이런 것도 이거 기다리면 될것 같은데? 우리팀 오잖아 오케이 딸, 딸, 딸피 딸피 뭐따다고 네, 고생까지? 나이스 이렇게 되면 이득이지 바텀 바텀 시키고 다음 영주 나이스 영주 일단 먹었으니까 빠르게 이거 먹고 영주랑 같이 이번 용주로는 닭 까긴 힘들고 3차 타워 정도만 까도 뭐 만족스러운 결과가 아니까 나이스 같다. 그러드 응? 중간에 이렇게 평타 섞고 빠지고 수는 끝없는 대결을 올려주기 때문에 이스킬 평타, 이스킬 e 평타 이런 거 중간 중간 섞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상대 시시기 고려해서 들어갈 때안 들어갈 때좀 고려를 좀 해주셔야 되는데 그건 좀 센스고 딱 기본적으로 이스 1 평, 이스 평 이런 것들. 근데 보통은 2수 1평. 요게 좀 많이. 쓰입니다 요거는 어차피 못 밀고. 와, 이게 추가 여기 있어? 이거 골매 파나리 밀기만 할 텐데. 아! 아이고...이거이거 이거. <laughs> 한명 자르고 뺐어?랬는데 너무 들어갔다 음...이거는 뺄수 있었는데 일단 요거 정글템 팔았고 그냥 요거 올릴께요 요거 라인 먼저 그냥 여기 쓰기 으 제발 제발 포, 포탑 대신에 날날저날 날 이거 지켰냐? 와... 역시 타워를 막을 때에는 미니언 먼저 야 이걸 아 이거 좀 색다른 느낌. 이렇게도 지킬 수가 있네. 야, 이거는, 4명이었나? 이거, 너안 돼. 일아와 늘려진, 평. 일단, 여러 명 다섯 명다당 땅... 아, 네명땄죠 어, 영주 20초. <웃음> 지금, <웃음> 지금, 부로. 프랭코 어떡하냐? 프랭코가 나한테 궁을 걸었는데, 뭐 거의 뭐 광역도발 해가지고... <laughs> 뭐 다시 봐야 될것 같은데, 아마도 포탑 대신에 절몇대친것 같죠? 뭐 어쨌든 나로서는 게이득이지. 오! 클로드 클로드 좀 봐야 돼요. 앞에 프랭크 있고. 됐어. 그럼 영주 칠수 있죠? 클로드 여기 있지. 데, 됐다 됐다. 이거 지금 클로드 제한풍 다 빠지고 영주 먹고. 한 번만 자르면 좋은데 뭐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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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수 있을까? 고생 잘랐다. 그냥 그래, 도 없는데 아안 되나 이게 아 영주 아깝다 야 어디서? 이거 아까 이것도 <laughs> 지금 22분 이거 지면 멘탈 타격이 야 저거 다 이거 이거 라인 잘 보면서. 우리가 그래도 아까 탑 2차.. 아 3차를 까서 3차 두개대에한개거든요좀 시간 싸움으로 끌고 가면 우리가 2 0인데 이건 이길 만할것 같죠? 시간 끌고 그레인즈 오니까 1, 0 오케이 궁잘 붙었다 이거이거 땄죠? 나이스 추 잘랐고 좋아 실루도 빠졌고, <놀라> 이번 턴잘 놀리면 끝날 것 같은데, 해내보자. 아, 근데 귀내가 잘렸네. 어. 어, 싸운다, 싸운다. s 아, 스코가 어 지금 14킬 10대 5시 거의 뭐 난장판인데 영주를 먹고 끝내는 것도 괜찮은데 어 클로드 형 어, 나이스 클럽에 봐야 돼. 쭉 나이스 이거 붙고 끝났다. 끝났다. 와, 야, 이거 상대가 끝낼 수 있었던 건데. 와, <laughs> 감회가 좀 남다른 게임이 아닌가? 아, <laughs> 멋졌다. 잘했다. 잘했다. 간만에 순했는데, 어, 좀 아쉬운 모습도 있었지만, 요 정도면 좀 괜찮지 않았나 싶고. <laughs> 아, 재밌네요.